다음 30개고. 아, 이건 무조건 알지. 왜 뭐야? 왜 없애. 얘들아, 한눈 팔면 진짜 눈알 뽑아버린다.
이건 불가항력이었어.
조심하자. 뭘 불가항력이야! 어? 이렇게 흔들어 달라고요?
히로의 보고는 존중하라, 존중하라, 존중하라.
뭘 존중해!
그건 안됨.
너네 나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앵당아.
아무리 그래도 어?
만 좀 치워주라.
아무리 사람이 예쁘다고 해도 그래도 여자친구 앞에 놔두고 옆에서 춤춘다고 그렇게 눈알을 돌려?
걱정마, 리제만 볼 테니까. 아, 리진 저녁 뭐 먹지?
오른쪽 예쁜 빨간 머리 보느라 못 봤는데 리제라 리제.
진짜 죽고 싶니? 뭔 프라이버시야! 지금 프라이버시가 아니라 대공개 상태인데!
오늘부터 말 제명이다.
야, 이게 무슨 프라이버시야! 니들 혼자서 뭐, 그 시크릿 모드 해가지고 지금 촬영 본 것도 아니고 방송 중에 방송은 프라이버시 아니에요!
롤체 점수가 뭔데? 나쁜 광고 감히 앵나 리제의 사이를 갈라놓으려. 리제야 여자친구 좋아하는 거랑 누나 좋아하는 거랑 엄연히 다른 거야. 이건 너가 공감해줘야 되는.
와, 진짜? 그럼 나도 그런다. 나도 그냥 몸 겁나 좋은 춤추고 있어 막 남자가.
질투나면 상처주다.
그럼 나도 그러면 한눈 팔아. 우와 씨, 지리네. 이두건 불끈불끈 허이. 나도 그렇게 구경한다.
넌 안 돼.
뭐? 왜 난 안 돼?
너 이미 마인 등근육 봤잖아.
관심 가지면 안 되는데. 아니, 그 보이는데 어떡해요. 여러분도 이제 보이는 대로 다 보셨잖아요.
앵나 두고 바람을 피우시겠다?
저기 무엇인가 보여지는 것에 있다.
그게 그거지. 다르지. 나는 그냥 몸뚱이는 별로 안 좋아해.
우린 광고를 봤을 뿐 우린 무죄.
나는 아름다운 몸뚱이를 좋아할 뿐이지. 약간 이제 노력의 결실 그런 걸 좋아할 뿐이지.
뭐야, 부러워서 그런 거였어?
관리 빡세게 한 아름다운 몸을 본 건 똑같은데 어까 뭐지?
아이, 다르죠. 다르지, 다르지. 아이, 아니.
근데 리제님 리제야 오늘 나온 웹 겉은 여자인데 속이 남자 있는.
나도 이제 볼래. 아, 나도 이제 진짜 안 숨겨. 물론 나 이미 마햄 봤지만. 어쨌든 한눈 팔면 이제 죽어. 알겠어? 용서 못해 나.
솔직히 억울하다. 티를 낸 게 아니라 다른 여자 보고 있는 우릴 네가 본 거잖아.
<gasps> 말 대꾸 앵나가 앵나가 <laughs> 앵나가 말 대꾸! 저 생각하는 꼬라지. 아니, 반응을 즐기면 안 되지.